안녕하세요. 오늘 또 제 경험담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제 그래서 함양 김일훈 선생님의 제자를 만나게 되는데요. 상당히 이렇게 죽염 종류도 상당히 많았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선생님께, 선생님 제가 몸이 좀 허약하기도 하고 이래서 좀 진맥을 좀 보든지 아니면 좀 도움을 좀 구할 수 있을까 싶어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함도바님은 저쪽에 서 있고요. 저보고 이렇게 침대 같이 이렇게 이제 환자가 누울 수 있는 곳에 누우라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좀 무서워서 혹시나 뭐 침을 어떻게 할까 봐 그랬더니, 원래 김일훈 선생님은 뜸으로 다 뜸 치료를 하셨기 때문에 뜸 치료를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셔서 생각 없이 이렇게 누웠답니다. 누웠더니 아주 그 쑥이었는데요. 아주 아주 부드러운 쑥이었답니다. 그래서 딱 쌀 한 톨만한 크기로 이렇게 제 족삼리라 그러나, 지금도 잊어먹지를 않는데요. 족삼리 쪽인가 아마 맞을 겁니다. 제 기억으로는 어찌 제가 필기를 따로 해놓고 그러지는 않았기 때문에. 그래서 족삼리인가 여기 다리 쪽에 딱 이렇게 딱 하더니 불을 붙이는데요. 얼마나 뜨거운지요. 거기서 팔딱팔딱 뛰었답니다. 너무너무 뜨겁다고 그랬더니 함도바님께서 옆에서 그것도 하나 잘 못 참으시냐고 하시길래, 그러면 함도바님이 한번 해보이소, 얼마나 뜨거운데요 이랬더니 참을성이 없다고 좀 우스갯소리도 듣곤 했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여기다가 자리를 이렇게 해준 거는 용인에서 오셨기 때문에 그 자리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하면 그 자국이 오래 가니까 관심이 있으시면 쑥을 좀 구입해 가셔서 혼자 그렇게 자리를 잡아 놔 드렸으니 거기다가 쑥뜸을 뜨면 된다고 하셨습니다. 근데 저는 도저히 자신이 없어서 유황오리에 대해서 좀 의논을 좀 하고 좀 듣고 유황오리 한 마리를 좀 구입을 했고요. 그리고 또 자색 죽염 하고 아무튼 그날 그 죽염이 상당히 좀 가격이 좀 높은데요. 왕창 또 사갖고 옵니다. 왕창 또 사갖고 왔는데, 제가 이렇게 빙의로 이렇게 좀 이렇게 영으로 이렇게 시달리시는 분들을 이렇게 전라도에서도 왔어도 늘 이제 스님께도 답을 찾기도 찾고 하고 또 이렇게 또 빙의로 이렇게 많이 고생하셨던 분들을 만나고 계속 끊임없이 저는 계속 연구를 했는데요. 그렇게 하면서 보니까 또 어떤 분들은 금침, 침으로 이렇게 치료를 하시는 분들이 들어 있었답니다. 왜냐하면 침은 침인데 금 색깔로 되어 있다고 해서 좀 침도 굵기도 좀 굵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금 색깔로 되어 있는 침이어서 그런지 좀 가격도 좀 만만치가 않다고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. 그 금침을 좀 맞곤 이렇게 치료를 하곤 했었다고 하셔서 제가 그러면 그 금침을 맞고 이렇게 치료가 많이 호전이 많이 됐나요? 라고 한번 질문을 해봤더니요. 맞을 때 그때만 좀 괜찮고 또 침의 호력이 좀 떨어지면 똑같아서 매년 이렇게 좀 비싼 비용을 내고 이렇게 뭐 방법이 없었어서 이렇게 침을 맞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우리 법문에도 보면 선생님께서 아주 아주 예전에는 옛날에는 침을 이렇게 놓지를 않고 침을 놓는다는 뜻이 이렇게 어떤 손등이나 이런 데 침을 놓는다 이런 표현을 해 주셨는데요. 정말 제가 많은 경험을 하면서 그 경험을 했던 그 내용들이 모든 제가 어찌 보면 정법의 법문에 대한 얘기를 아니할 수가 없답니다. 왜냐하면 그 제가 겪어왔던 그 모든 그 의문점들이 그 정법 속에 답이 다 있었기 때문에, 그리고 저는 또 뭐 다른 것보다도 제가 정말 책을 포기를 하고 책 펴내는 것을 포기를 하고 동영상으로 이렇게 좀 알리려고 마음을 갖게 된 이유가 나중에라도 제가 이렇게 동영상 업로드를 해서 남기고 가면 정말 후배님들께서 모르시는 길을 모르시는 후배님들께서라도 혹시 또 모르는 일이잖아요. 이렇게 또 길문을 또 하늘에서 인연이 되고 길문을 열어주면 또 제 유튜브 동영상을 보시고 답을 좀 정법을 안에 답이 있구나 하고 또 찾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카카오 스토리에 황순분이라는 분이 카카오 스토리에 정법을 올려주셨기 때문에, 올려놨기 때문에 제가 우연히 제가 거기에 있는 카카오 스토리에서 정법을 듣고 제가 지금 다른 거에는 아무 관심을 가지지도 않고 절에는 <laughs> 사실 언제 다녔는지도 기억이 안 난답니다. 그래서 지금 정법에 저는 완전히 올인을 했고 또 올인을 앞으로 할 거고 계속 이렇게 정법 처방전을 육신의 옷을 벗을 때까지 정법 처방전으로 이렇게 표교 활동을 할 거기 때문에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된 거였어서 동영상을 하는 그 목적이었어서 저는 정법 법문에 대한 얘기를 아니 할 수가 없답니다. 이렇게 그래서 정말 이 정법 속에 답이 있기 때문에 정말 답을 찾아서서 진짜 저처럼 이렇게 막 모르면 정말 힘듭니다. 왜냐하면은 약은 한 가지인데 정말 그렇잖아요. 저희들이 보면 약은 한 가지인데 처방을 내려주시는 분은 모두가 다 답이 다 다르답니다. 정말 지금은 제가 다시 재발했을 때 아무리 많은 답을 찾고자 스승님 스승님을 좀 찾고자 노력을 너무 많이 했다만 그렇게 저에게 확실한 답을 주시고 그렇게 하는 스승님이 아니 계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요. 그래서 이렇게 진짜 그렇게 모르면 그렇게 비싼 비용을 내고 또 뭐 금침을 이렇게 또 맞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아니면은 또 24시간 아니면은 뭐 이렇게 명상, 저는 또 본질적으로 약간 또 명상에 대한 거는 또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또 다른 어떤 분들은 또 좀 이렇게 또 연구를 해봤더니 명상 수련을 해서 또 치유를 하셨다는 분들도 좀 많이 계셨답니다. 그래서 뭐 기치료를 받아서 또 많이 또 호전이 되신 분들도 있기는 한데요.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. 잠시만요. 저 같은 경우에도 한번 업로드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금방 이렇게 빙의 딱 그렇게 왔을 때 바로 비디오를 해체하기 전에 이렇게 전문가한테 가서 이렇게 의식을 하게 되면 바로 이렇게 치유가 되지만, 저처럼 이렇게 몰라서 너무 많은 굿을 하고 이렇게 하면 제가 또 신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그런 건 아니랍니다. 이렇게 뭐 굿당에서 이렇게 뭐 굿을 하면서 이렇게 뭐 다른 뭐 빙의령들이 들어오고 이런 것은 저는 좀 체질이 허약하고 이랬기 때문에 신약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게 더 많이 좀 들어올 수 있는 탁한 에너지가 올 수 있는 그런 또 여건이었었는데요. 좀 이렇게 강하시고 좀 이러신 분들은 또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. 참고를 좀 부탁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제가 그만큼 또 답을 또 찾기 위해서 또 노력을 또 많이 하고 그렇게 했지만, 저는 또 본질적으로 좀 오래 이렇게 좀 앉아서 이렇게 정신 집중을 하는 것에 경험이 또 없고 또 자신이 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기술은 쪽으로는 좀 아닌 것 같아서서, 근데 또 그쪽은 아닌 것 같은데 약초를 또 공부를 하게 되면 약초에 대해서 하면 한 번만 딱 보면 또 들으면 책 내용을 들으면 또 그 약초 이름을 전혀 또 안 까먹는 거예요. 제가 다 기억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몰랐던 이런 약초도 많이 이제 이렇게 하면서 계속 이제 이렇게 이제 많은 것을 연구를 하게 되는데, 제가 참 이렇게 보면 처음에 많이 아팠을 때 이렇게 절에를 찾아가게 됩니다.
처음 제가 스스로 찾아갔던 절인데요. 스님도 아무도 계시지를 않았고 그냥 텅 비어있는 절이었는데, 그냥 그 절에는 원래 이제 대문이 없잖아요. 그래서 거기 앉아서 스님도 안 계시고 해서 하염없이 울고 있는데, 나중에 50%를 치유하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생각난 게 그 생각이었는데요. 아, 이렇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길을 몰라서 이렇게 헤매고 있을 때, 아, 조금 이렇게 좀 절이라든지 어느 이런 뭐 이런 데서 좀, 아, 좀 소통을 해주고 좀 약간의 좀 어떤 뭐 답을 좀 주고, 아, 좀 길을 알려주고 이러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, 또 이렇게 뭐, 아, 제가 좀 너무 많이 힘들어서 오늘 하룻밤을 이렇게 절에서 조금 이렇게 쉬었다 갈 수 있을까요? 라고 좀 하고 싶고도 한데, 그렇게 하는 절이 전혀 있지를 않고 정말 혼자 이렇게 마당에서 혼자 울면서, 아, 왜 그런 도량은 정말 없는 거지라고 제일 많이 가슴에 와닿았기 때문에, 아, 저는 정말 그런 것에 너무너무 관심이 많이 가고, 아, 그런 좀 위로해주고 좀 바른 길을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곳이 너무 간절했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늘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그랬답니다. 오늘도 제 얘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